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모의고사를 쉽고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들. 시험 보시느라 고생들 많았습니다. 이제 이 기존에 있던 문제 유형들보다 조금 다르게 표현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좀 너무 난이도가 높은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살짝 줄인 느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좀 기본적으로 잘 들어가야 되는 문제들, 그러니까 이제 20번 전에 있던 4점짜리 문제들의 난이도는 조금씩 올라간 것 같고, 그래서 <clears throat> 중간으로 난이도를 많이 맞추려고 노력을 한 것 같다. 그렇지만 이제 초고난도, 가장 어려운 문제의 난이도는 이제 좀 줄어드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이제 전체적으로 총 난이도라고 하는 거는 좀 낮다, 이렇게 이제 뭐 입시 기관이라든가 교육기관들에서 이렇게 좀 분석을 해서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제가 느꼈을 때는 유형이 좀 많이 달라졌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 이제 기출문제로 공부를 많이 해오셨던 분들 경우에는 좀 익숙하지 않은 그런 부분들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점수가 좀 덜 나오신 이제 수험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이제 요 유형들 6월이랑 9월 모의고사를 진행하면서 분명히 겹치는 유형, 출제 경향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거 잘 분석을 해 보셔서 모의고사 4점짜리가 앞으로 수능에는 어떻게 나올 것이다, 이런 거 생각을 해 주시면서 한번 공부해 보시고 기출문제 풀어보시고 제 강의 영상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문제풀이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 문제인데 주어져 있는 거 여기 딱 세타다 라고 해놓고 반지름의 길이 1이다 하나만 주어졌어. 반지름의 길이 1. 그래 놓고서 FG를 줄 테니까 나머지들을 한번 해봐라 라고도 하는데, 이 문제는 생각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풀이 정리하는 게 많이 힘들더라고. 일단 생각을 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자. 반지름의 길이 주어져 놓고서 그냥 x 길이 y 길이 구해라, 높이, 밑변이랑 높이 구해라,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 OH라고 하면 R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여기 그냥 코사인 세타 R 값이 1이니까 해놓고 PH는 얘는 R 사인 세타 해주면 되니까 그냥 사인 세타겠지. 너무 쉬워. 그러면 F 세타라고 하는 건 2분의 1 밑변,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주면 F 세타가 벌써 끝나버렸어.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G 세타를 해줘야 되는데, 자, 간단하게 여기 세타가 일단 얼마인지 모르고 반지름의 길이만 구하면 되는데, 반지름의 길이를 과연 어떻게 구할 것인가 하는 거, 그거를 생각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바로 구하기 전에 여기가 수직이라는 사실을 좀 인지하고 있어야 돼. 왜? 문제에서 P점에서 접선을 갖다 그었대. 접선. 그럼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여기를 X라고 하면은 여기도 X가 되겠지. 그럼 이 X의 정체 X, 세타 2분의 파이 X 더하면 파이 나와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해주면 되겠네. 그런 다음에 전체 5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이 AQ라고 하는 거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OQ 빼기 OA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벌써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잖아. OA는 이미 알고 있지. 그치? 반지름의 길이니까 OQ만 하면 되는데, 자, 여기가 직각삼각형이라 그랬고 여기가 세타니까 큰 직각삼각형 하나 보이지? 큰 직각삼각형 OPQ 직각삼각형. 거기에서 코사인 세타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OQ 길이분의 3분 길이 표시 뺄게. OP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내가 필요한 건 지금 OQ니까 OQ의 길이는 코사인 세타분의 OP인데 OP 의미 없고 코사인을 역수를 하게 되면은 코사인분의 1이라고 하는 거는 시컨트 세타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나왔다. 나왔다. 자, 나왔다. 우리 여기 요거 반지름의 길이 전체 OQ에서 OA를 뺄 건데 여기 그러면 시컨트 세타 빼기 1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네. F 나왔고 그럼 G도 이제 구할 수 있겠다. G 세타 구하게 되면은 이거 지금 부채꼴의 넓이잖아. 부채꼴의 넓이니까 이걸로 할 거야. 2분의 1 R제곱 세타 이걸로 구할 거야. 2분의 1 반지름의 길이 시컨트 세타 빼기 1의 제곱 곱하기, 자, 여기 호도법으로 표현되어 있는 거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라고 해주면 되잖아. 그치? FG 지금 다 나온 거야. 다 나왔어. 고작 요거만 해. 그러니까 표현하는 건 쉬워. 근데 이제 여기가 문제야. limit 세타가 0으로 갔을 때 세타분의 F 세타 루트 G 세타. 이거가 좀 힘들더라고. 이거가. 요거 잠깐 들어가라. 자, 보게 되면 세타 잠깐 생략하고 다 써봐. 2분의 세타의 2분의 1 사인 세타. 그래서 여기 다음에 이제 다 끊어볼게. 여기 세타 2분의 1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루트 2분의 1 곱하기 시컨트 세타 빼기 1 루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limit의 영향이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얘를 좀 갈라놔야 돼. 무슨 말이냐면 0분의 0 되는 형태가 있고 안 되는 형태가 있어. 되는 형태 안 되는 형태 한번 해볼게. 일단 관련 없는 거 2분의 1이랑 코사인 세타 분모 2분의 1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루트 2분의 1에 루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관련이 없잖아. 그 다음에 관련이 있는 건 세타 사인 세타 시컨트 세타 빼기 1. 그렇지. 여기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이것도 근데 사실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다. 보게 되면 시컨트 세타 빼기 1에다가 양변에 시컨트 플러스 1씩 곱해주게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된다. 세타 사인 세타 시컨트 세타 플러스 1에 여기가 시컨트 제곱 세타 빼기 1 이렇게 되는데 이게 얼마냐면 지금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된다. 그럼 여기 요만큼이 얼마가 된다? 그냥 1이 돼버리겠지. 그치? 삼각함수 극한 정의에 의해서 표현이야. 요거 조금 암산을 해봤고, 여기는 코사인 역수 1 플러스 1분의 1 뭐 이런 식이니까 2분의 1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 영향 안 받는 거 그냥 2분의 1, 여기 루트 2분의 1 곱하기 여기는 루트 2분의 루트 파이라고 나오네. 그럼 요거 요렇게 없어지고 남는 것들 루트 2 루트 2니까 2분의 루트 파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었지? 정답 4번이라고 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얘는 이제 표현하는 것보다 푸는 게 조금 더 힘든 그런 문제였어. 선생님처럼 돼야 이게 어느 정도 깔끔하게 나온다, 그런 표현이었어. 네, 21번 문제. 그러니까 이 표현을 어떻게 좀 해석을 해줘야 되는 거냐면은, 자, 뭐 AB가 나와 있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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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 PA 플러스 PB가 다음 값에서 최대, 다음 값에서 최소다 라고 하는 거. 근데 이제 이렇게 PA 플러스 PB죠? B, PP. 이렇게 어떻게 더한 값이 같다라고 하는 요런 표현, PA 플러스 PB. 요런 표현이 갖는 의미가 뭐가 있느냐면은, 이 더했을 때 일정하다라고 하면은 PA 플러스 PB가 어떠한 일정한 값 K를 갖는다라고 하면 항상 어떤 게 떠올라야 되는 거냐면은 타원이 떠올라야 된다. 타원. 그러니 지금 A점과 B점은 초점으로 하고 P가 움직일 때마다 타원이 다르게 그려지는 이렇게 두 가지 형태 보여주면 되겠다라는 그런 표현인데, 그러니까 이 P가 0,6일 때 일단 최대라 그랬으면은 이 점 P의 값, 최대값을 지나는 이게 어떠한 최대로 같은 값, 최소로 같은 값, 그래서 타원이 두 가지 값이 같게 되겠다라는 그런 표현을 조금 인지를 하면 된다. 이게 이제 타원에 대한 표현이다. 타원. 그렇기 때문에 두 초점을 A, B 라고 하고 표현을 한번 해볼게. 그랬을 때 이 PA 플러스 PB가 P에 대해서 최대값을 갖는다 라고 했으니까 0,6부터 A까지, 0,6부터 2,0 B점까지 최대거리 요걸 한번 구하게 되면 여기는 요 최대값 이게 얼마가 나오냐면 얘가 2루트 40이 나오게 되고, 여기 있는 요 최소값 얘가 2루트 10이 나오겠다. 그러니 얘가 타원이니까 장축, 장축이 되겠지. 그래서 이 최대를 갖는 거 1번 타원이라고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이 최대 타원은 40분의 x제곱 더하기 36분의 y제곱은 1 이런 형태 갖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 장축이 2루트 10인 거, 얘는 10분의 x제곱 플러스 6분의 y제곱은 1이다 하는 이런 형태 갖게 되겠다. 그런 다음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건 뭐냐면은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직사각형. 다음 두 조건만 좀, 뭐 해주라는 얘기냐면은 그림 그리기가 조금 애매한데 여기 큰 타원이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 작은 타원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내부 안에 어떠한 직사각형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그 직사각형의 최대값을 구해봐라 라는 그런 표현이지. 최대값 한번 구해봐라. 그럼 당연히 뭐 여기 이쪽에 x축이 있겠고 이쪽에 x축이 있겠고 여기에 y축이 있겠는데, 자, 그럼 보자. 여기 안에 사각형이 최대가 되려면은 그 다음에 여기는 요 P점들 지나고 여기가 P고 여기가 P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두 점 지나게끔 선생님이 직사각형을 한번 그리는데 중요한 거, 내부의 타원에 이렇게 접하게끔 타원이 그려줘야지만, 그렇게 돼야지만 얘가 타원의 넓이가 최대가 되겠다. 이렇게 좀 잘 그렸어. 그래서 요거를 조금 봐줘야 되는데, 요거 이제 점 P가 2분의 5, 2분의 3일 때 뭘 구해줘야 되는 거냐면 접선의 방정식을 조금 구해줘야 된다. 접선의 방정식. 접점을 알 때 접선의 방정식 여기다가 구할 수가 있겠지. 요거 뭐 이런 식으로 뭐 10분의 x1x 플러스 6분의 y1y는 1. 자, 이거 분수니까 선생님이 요거를 정리를 한번 해줄게. 이거 정리를 다 하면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 이렇게 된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요 길이 어떻게 구할 거냐면 어차피 수직이잖아. 직선에서 여기는 요 점까지 0,6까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를 해주게 된다. D 해주게 되면 루트 2분의 여기 얼만가? 0, 6, 4 빼기 6이니까 루트 2분의 2. 그래서 루트 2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어차피 가로 곱하기 세로 할 거 아니야. 그 세로가 지금 루트 2라고 나온 거지. 그럼 이제 이 가로의 길이만 어찌어찌 좀 구해주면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 이번에는 여기는 요 P점을 지나고 여기 y 길이가 이만큼 차이 나는 직선 요거 한번 구해볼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고 나왔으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라고 나오겠지. 얘랑 얘랑 큰 타원이랑 교점을 해주면 되겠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과 타원 40분의 x제곱 플러스 36분의 y제곱은 1의 교점을 구하면 되겠다. 교점.
힘들지? 요거 제곱하고. 근데 나오긴 나온다. 나오긴 나온다. 요거 교점의 x좌표를 구하면 x좌표, 교점의 x좌표를 구하면 여기가 19분의 120 이런 식으로 나온다. 19분의 120. 그러니 여기 점 얘기하는 거겠지. 여기가 19분의 120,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라는 그런 얘기야. 그러면 요 길이를 구하면 되겠다. 요 길이. 어차피 x좌표 없고 y좌표만 따로 요 함수에다 넣어서 구해주기만 하면 되니까 요 좌표를 뭐라고 할까? P, Q, Q 없나? Q? Q라고 한번 해볼까? Q, Q, Q의 x좌표, y좌표 여기다가 따로 구해. 마이너스 19분의 120 플러스 6 이렇게 해주면 19분의 뭐 어떻게 나온다. 그런 다음에 여기는 요 P랑 Q랑 길이를 구해주게 되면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 19분의 120 루트 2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 알았어. 요거 구해줄게. 요거 19, 6, 6, 9, 54, 1은 5, 110, 그러니까 14, 6, 1은 6. 아, 오케이. 됐다. 오케이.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길이 나왔으니까 여기가 19분의 120 루트 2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끝났지? 그러면 루트 루트 지금 없어지니까 여기가 19분의 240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네. 19분의 240. 그래서 정답 5번으로 와주면 되겠다. 요 개념을 조금 알고 있으면 편하다. 여기는 이제 계산 부분이니까 여기를 한 다음에 너희가 이제 타원 부분만 제대로 할 줄 안다면 여기는 충분히 넘어갈 수 있다. 그런 문제였어. 객관식 마지막 문제 21번이었다. 자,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최대 최소를 갖게끔 하는 거. 선생님이 얘는 뭘 확인을 해보라 그랬냐면 움직이는 점과 움직이지 않는 점에 대해서 판단을 먼저 해보라 그랬어. 근데 구하라고 하는 거 지금 시작점이 다르니까 시작점부터 같게 맞춰주고 시작을 할게. 자, 요거 5P 벡터 마이너스 5A 벡터 내적 5B 벡터 이렇게 되겠네. 그럼 벡터 전개해주게 되면 절대값 5P 벡터 제곱 빼기 5A 벡터 내적 5B 벡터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런데 문제에서 위에 5A 벡터, 5P 벡터 내적값이 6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아, 우리 보고 구하라고 하는 게 요거의 최대 최소값 구해라 라는 얘기지. 요거 값 5A, 5P. 아, 그런데 아, 여기가 AP였구나. AP. 그러면 이거 따로 구한 다음에 넣어주면 되겠네. 요거 아직 모르고, 그럼 이제부터 한번 구해볼 건데 나 조건도 보게 되면 이제 정점과 동점이 조금 갈리게 되어 있어. 그러면 요거를 표현을 똑같이 한번 갈라서 써보자. 그러면 내적 여기가 5P 벡터 빼기 5A 벡터 이렇게 해주게 되면 여기 5A 내적 5P 벡터 빼기 5A 벡터 크기 제곱 이 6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네. 아, 그럼 나왔네. 지금 A 벡터는 정점이지. 움직이지 않아. 그냥 OA 구할 수 있어. 루트 4, 0, 0 제곱, 4제곱, 0제곱, 0제곱. 그러면 여기 그냥 16이라고 나오네. 그러면 OA 벡터 내적 OP 벡터가 30, 아이고, 22라고 나오겠지. 22. 그러니 주어진 거 요거의 최대값, 요거의 최소값을 구해줘라 라는 그런 뜻이야. 재료는 다 했고, 그럼 이제 이 P가 움직일 수 있는 점에 대해서 동점 찾아봐야지. 동점 OP라고 하는 거. 이건 이제 움직이는 점이니까 한번 알아볼게. 자, 점 P는 이 평면 위에 있는 점이고 다음을 만족한다. 이 두 가지 조건이 있는 거지. 좋아. 그러면 먼저 이 평면과 여기 있는 이 X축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A가 이루고 있는 각에 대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 그래서 여기서 법선 M 벡터 1, 1, 루트 2라고 해주고 X 방향으로의 기본 벡터, 우리 E1 벡터라는 표현으로 배웠으니까 1, 0, 0. 요거 이 두 가지가 한번 이루고 있는 각을 세타라고 할 테니까 선생님 코사인 세타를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코사인 세타는 루트 이거 크기 제곱 루트 4 곱하기 1 그 다음에 성분 내적 띡띡띡 1 2분의 1이네. 이루는 각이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니까 3분의 파이라고 해주면 되겠다. 자, 그런데 지금 얘는 기본 벡터고 얘는 법선 벡터지. 그럼 이루는 각의 차이가 발생을 하잖아. 그치? 그래서 90- 세타를 해주게 되니까 이 OA와 알파가 이루는 각은 이거 6분의 파이란 얘기죠. 그치? OA가 X축이야. X축과 이 평면이 이루는 각이 6분의 파이가 되겠다라는 그런 뜻이야. 이러면 다 구했어. 이러면 다 구했어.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자, 지금 내적이라고 하는 거는 얘 OA 벡터 내적 OP 벡터, 얘는 OA 벡터 크기, OP 벡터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넣을 거잖아. 그러면 다 알고 있어. 지금 다 알고 있어. 여기 4 곱하기 OP 벡터 한 다음에 코사인 3, 6분의 파이 2분의 루트 3. 얘가 지금 22라는 얘기지. 얘가 22라는 얘기잖아. 찍찍 약분 2. 그러면 OP 벡터 크기는 루트 3분의 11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다라는 그런 뜻이지. OP 벡터의 크기가. 그런데 OP는 9 이하의 자연수래. 9 이하의 자연수인데 요 사이에 있는 값을 구해줘라 라는 그런 얘기니, OP 벡터에 들어갈 수 있는 범위는 루트 3분의 11보다는 크거나 같고 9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는 그런 얘기지. 와, 이거 이거 얼만가? 이거? 선생님이 계산을 해보니까 여기가 6점 얼마 얼마다 이렇게 나와. 그러니 OP가 가질 수 있는 거, OP가 가질 수 있는 건 7, 8, 9가 되겠지. 그러니 요 값의 최대는 9일 때, 9일 때, 이거일 때 최대, 요거일 때 최소가 되겠네. 그러니 m이라고 하는 것은 9일 때 81 빼기 22, 소문자 m 최소는 49 빼기 22, 이렇게 두 가지에서 가지면 되겠네. 요게 59, 요게 27이다. 결론 대문자 m 플러스 소문자 m은 86이다. 해주면 되겠다. 요렇게가 답이었어. 자, 29번 문제 치고 풀만한 게 나왔다. 선생님은 그렇게 본다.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던 문제지. 최대 최소일 때 일단 정점과 동점 나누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라. 가질 수 있는 최대와 최소를 가져 생각을 하고, 그렇게 전형적인 선생님이 풀렸던 그런 문제와 비슷했어. 29번 문제였어. 마지막 30번 문제인데 풀만하게는 나왔는데 이게 정말 풀다 보니까 포기하고 싶어 하다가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근데 포기만 안 하면 나오더라. 포기만 안 하면 나오더라. 일단 어떻게 가는지 한번 알아볼게. 일단 힌트를 조금 얻어야 되는데 F1이라는 것과 F3 요거 두 가지가 일단 초기 힌트야. 보통 여기가 좀 날아가는 수들을 좀 대입을 한 다음에 시작을 했잖아. 그러니 여기 괄호 안에가 1 되는 거, 괄호 안에가 3 되는 거. 근데 눈에 보여. x에다가 0 놓고 x에다가 지금 1 넣으라는 신호야. X에다 0을 넣게 되면 여기는 f'1 되고 0 되고 0 되고 0 되니까 그냥 0 뿍 되겠지. 그 다음에 1을 넣게 되면 f'3이 되는데 여기다 1, 1 딱딱딱 집어넣게 되면 이거 죽어버리고 여기 f3 남고 5 남으니까 f3 플러스 5다. 그런데 위에서 지금 f'1이 0이라 그랬지. 그리고 여기 1 넣으면, 아, 지금 선생님이 요거를 좀 실수했네. 여기가 1이 아니라 여기가 마이너스 1을 넣어봐라. 여기다 마이너스 1. 그러면 여기가 똑같이 F1이 된다. F1. 그럼 이제 여기가 죽잖아. 여기가 죽잖아. 여기 마이너스 그러면 F3이 지금 5다 라는 거. 요거 갖고 시작을 한다. 이렇게 두 가지 조건. 자, 가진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주어진 게 prime인데 구하라고 하는 건 본래 함수 f 이거 구하라 그랬잖아. 적분을 하라는 얘기지. 근데 소개가 조금 지저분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합성함수 미분을 한 것처럼 표시를 해놓는다. 합성함수 미분을 한 것처럼. 즉 얘를 미분해서 밖에 깔면 2x 플러스 1이니까 양변에다가 2x 플러스 1을 곱한다.
2x 플러스 1을 곱한다. 그럼 선생님이 한번 쭉 써볼게. 곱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럼 여기가 2x 플러스 1에 f prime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에다가, 자, 이거 조심해. 얘네들은 상수값이니까 제대로 쓰면 파이 f1 2x 플러스 1 sin 파이 x 플러스 f3 x 2x 플러스 1 플러스 5 x제곱에 2x 플러스 1 이렇게 된다. 얘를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냐면 얘를 양변에 부정적분을 취해버리겠다. 양변에다가 양변에 부정적분을 취하겠다. dx 생략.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좌변 같은 경우에 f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자, 엄청 생략했어 지금. 이거 한 번에 적분이 안 돼. 이거 따로 한 다음에 합쳐야 돼. 선생님이 합쳐줄게. 지금 해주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파이분의 2x 플러스 1 곱하기 코사인 파이 x 플러스 파이 제곱분의 2 사인 파이 x f1 이렇게 된다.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야. 자, 두 번째 거는 3분의 2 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x제곱 f3 이렇게 된다. 그 다음 마지막 거 2분의 5 x 4제곱 플러스 3분의 5 플러스 x, 요거 빼먹을 뻔했다. x 세제곱 플러스 c 이렇게 해주면 된다. 됐지? 아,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조건들이 있잖아. 조건들. 일단 F3이라고 하는 거 x에다가 1 한번 대입해봐. x에다 1. 그러면 F3은 자, 죽는 거 다 죽여버리고 이제 우리한테 이제 남는 것들만 한번 살려볼게. 1 나오면 여기면 여기 살아남겠네. 여기 살아남고 엄청 살아남네. 그래서 정리를 또 해주면은 여기가 3F1 플러스 6분의 35 더하기 6분의 25 플러스 C라고 나온다. 아우, 세상에. 근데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여기가 지금 5잖아. F3이 5니까 일단 내비둬. 일단 내비두고 X에다 이번에는 0 대입 한번 해봐. X에다 0 대입. 그러면 F1은 0 대입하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고, 다 죽고, 요거 남는다. 요거, 여기. 그럼 마이너스 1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F1 플러스 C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즉 C는 2F1이다 라는 거 갖고서 요거 여기다 대입 딱 할게. 여기다 대입. 그럼 어떻게 되느냐? F1이 마이너스 1이라고 나오고 C는 마이너스 2라고 나오네. 끝났어. 끝났어. F1 값 나왔고 F3 값 알고 여기는 C 값 마이너스 2라고 알고, 그럼 요거 돼 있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주어져 있는 형태에서 구하라는 7값 구하래. 그럼 여기 X에다 얼마 넣으면 될까?
보이나? 보이나? 값 보여? 여기가 7이 되려면 x에다 2 대입하면 되겠지. 자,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x에다 2 한번 넣어봐. x에다 2. 그럼 f7은 7은 조심해. 조심해. 요것만 죽어. 요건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 1로 나오고, 정리를 또 다 해보면은 마이너스 5 f1 플러스 40 플러스 40 플러스 10 빼기 2 이렇게 나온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 이거 계산을 다 해주게 되면은 우리 f1 어딨니? 요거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 전체가 그냥 5라고 튀어나오고, 얼만가 90 빼기 2 이거 정리해주면 93이다 라고 나오면 되겠네. 30번 문제였어요. 자, 선생님이 한정된 공간 안에다가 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좀 생략의 길을 썼는데, 이 30번 문제가 시간만 들이는 것 빼고는 할만했다. 30번 문제가. 그러니 이게 앞쪽에서 시간을 많이 땡기면 뒤에서 어느 정도 풀만한 문제가 나온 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포기하지만 않고 해주게 되면은, 선생님이 지금 풀 때 포인트들만 잘 짚으면은 시간만 넉넉하면 도전해 볼 만한 문제였다. 30번 문제였고, 네, 이상으로 모의고사 풀이 마치겠고요. 이제 가형, 나형 모두 풀이를 한번 해보았는데, 이제 9월 모의고사가 이제 전국 모의고사로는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수능 전에 보게 되면 이제 유형이 조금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의 점수 나오던 것보다 좀 낮아진 친구들도 있을 거고, 이제 오히려 조금 오른 친구들도 있을 건데, 이제 기조가 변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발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실제 수능까지 앞으로 2달 남았는데, 그 안에 이제 수시를 쓰는 학생도 있을 거고, 정시 준비를 하는 학생도 있을 거고, 다양한 학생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2달 동안, 남은 2달 동안 이제 긴장의 끈 놓지 마시고, 저도 이제 여러분들께 제공할 수 있는 강의와 모의고사 이런 강의 제작해서 이제 10월이랑 마지막 이제 수능 때도 이제 영상 제작해서 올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시험 보시느라 고생 많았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